네, 혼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최악의 경제위기 이천이십오 년도를 통과하고 있는데 나는 어떤 모습인가를 한번 뒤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도를 어떻게 에, 지나고 있는가. 아무것도 안 변하고 그대로 있다 그러면 우리에게 아무런 변화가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가 최악의 경제 위기인 만큼 작은 절약도 좋지만 좀 급진적으로 고정비를 좀 구조조정하는 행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보도를 보면 말이죠. 둘 키우면 월급의 이십오 퍼센트가 학원비로 나간다. 사실 둘 키우면 이십오 퍼센트 더 나갈 것 같거든요. 가계소득 갉아먹는 사교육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학생 인구가 엄청나게 줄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사교육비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보도에 보면요. 서울 파이낸스 뉴스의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십오일 보도를 보면 억소리 나는 결혼비용 평균 이억이 든다. 자, 그러니까 평균 이억이 든다이니까 그래서 일억 만들기 저축을 한 사람끼리 만나면 결혼이 가능하다. 이런 또 결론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네요. 자, 노후자금 십구억은 돼야 안심. 제가 얼마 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삼십오 세가 육십 세 지금 정도의 화폐 가치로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쓰려면 최소 미래 가치로 십삼억 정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와 결을 같이 하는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는 최악의 경제 위기를 맞고 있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기사들만 봐도 뭐 정말 위기라는 이야기가 정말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왜 가난해지느냐? 건설업 위기 심화, 자동차 산업 위기, 거기다가 트럼프의 관세 폭탄에 의해서 우리나라 경제 내수뿐만 아니라 수출까지 위기다라고 하는 그런 보도들이죠. 정말로 위기가 미래에 벌어질 일이 아니라 이제 현실로 나타나는 실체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삼십 대 평균 저축액이 칠십육만 원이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뭐냐면 뭐 삼십 대도 소득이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일 년에 칠백, 팔백밖에 자본을 모으지 못하는 현실. 그렇다면 이런 현실 가운데서 우리가 미래를 급격하게 바꿀 수 있을 거냐라고 하는 거죠. 삼십오 점 삼 퍼센트가 무저축이다. 그러니까 직장인 삼십 대 세 명 중에 한 명은 아예 저축을 하나도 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저축을 하나도 못하고 있는 이유가 과연 그냥 월급이 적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쓰고 있는 고정비를 구조조정하지 못하기 때문인지. 자, 평균 저축이 구십에서 백만 원 정도라고 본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이 경제 위기를 지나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정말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는 행동할 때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음, 제가 한 달 전에 영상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아무래도 연초구 하니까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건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찍으면서 욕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돈쭐남이 욕을 좀 많이 먹었는데 이게 뭐냐. 어, 제가 그때 소소한 걸 좀 줄여보자 이런 말씀 드렸거든요. 일주일에 점심 외식 삼 일 이상 하면 좀 그렇다. 구내식당도 이용하고 도시락도 좀 싸오고 일주일 내내 나가서 밥을 사 먹는 건 좀 그렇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걸 통해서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 한 오만 원 정도 된다고 했어요. 오만 원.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많이 절약은 못하죠. 예, 오만 원, 팔만 원 이 정도 절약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택시는 되도록 타지 않는다. 뭐 이만 원. 그리고 뭐 커피는 딱 한 잔만 하루에 먹자. 그래서 뭐 한 육만 원. 그리고 삼 퍼센트 내로 이벤트 비용을 써라. 그래서 오만 원. 뭐 옷 같은 경우는 경년제로 좀 사라. 그래서 뭐 월 십만 원. 이런 정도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때 이게 바로 이십팔만 원의 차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십팔만 원. 그런데 냉정하게 제가 댓글을 읽다 보면 다른 건 다 안 하는데 점심은 어쩔 수 없는 환경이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이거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위에 네 개는 혼줄이라고 하면 거의 안 하죠, 사실은. 그죠? 막 커피를 막 두 잔, 세 잔, 네 잔 이렇게, 그리고 뭐 택시를 막 그냥 보이는 대로 잡아 타고 이러지 않죠. 그런데 일주일에 점심 외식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은 뭐 이건 정말 어쩔 수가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게 사실 이십팔만 원의 차이가 아니라 이십삼만 원의 차이다. 그래서 이십삼만 원만 하더라도 일 년이면은 거의 삼백만 원이다. 굉장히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그때 이런 말씀 했거든요. 굵직한 고정비는 절제 못하지만 최소 요 이십팔만 원, 이십삼만 원을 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의 수준을 제가 잘못 본 게 아닌가. 다시 말씀드리면 돈쭐남이 진심으로 죄송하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는 다 하고 있다. 그건 절약이 아니다. 왜 이렇게 약해졌냐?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진짜 그러네요. 예, 커피 두 잔, 세 잔 안 뽑아먹고 택시 안 타고 그 다음에 계절마다 신상옷 사고 이런 거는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의 수준이 아니죠. 그건 당연히 하는 거고, 고정비를 드디어 우리가 그동안에 미루고 미루고 고민하고 고민하고 겨울 내내 했는데 이 이천이십오 년도 경제 위기 상황에 정말 해야 될 건 따로 있다. 이제 봄이 왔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봄이 왔거든요. 자, 봄이 왔기 때문에 이제 이사철입니다. 이사철. 자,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우리 돈쭐남이 이야기했던 내용인데 고민하다가 고민하다가 못했던 내용이 있는데 바로 그게 뭐냐면 고정비 구조조정이죠. 그러니까 절제와 절약의 힘이라고 하는 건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 정도라고 하면은 그냥 소소하게 커피 한 잔, 두 잔 안 먹는 거, 그 다음에 택시 안 타는 거 정도에 이십팔만 원 내지 이십삼만 원 정도가 기본으로 절약되는 것은 기본이고, 굵직한 고정비를 바꿔야 된다. 아니 왜 굵직한 고정비를 못 바꾸지만이라는 얘기를 왜 돈쭐남이 하냐. 그걸 바꾸라고 얘기해야지라고 이렇게 질타를 해주셨는데 예, 진짜 여러분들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월소득의 십오 퍼센트 이내의 주거비용 쓰는 거. 이거 이제, 이제 봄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실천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보고 월소득의 십오 퍼센트, 내 소득의 십오 퍼센트 이상이 주거비로 나간다. 자, 월세나 대출이자가 십오 퍼센트 이상을 쓴다. 자, 이거는 절대로 절대로 앞으로 돈을 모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결국 어, 이 위기 상황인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거 있죠. 예를 들면 내가 삼백만 원인데 월세가 오십만 원이야. 그럼 얼마 오버하냐면 오만 원 오버거든요. 아, 그런 거는 좀 의미는 없겠죠. 왜냐하면 부동산 복비라든지 뭐 이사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래적 비용을 보자면 그건 의미는 없다. 최소 이십오만 원 정도 이상, 일 년에 한 삼백만 원 정도는 절감되는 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직주 근접이 아닌 조금 더 먼 곳으로 가더라도 여러분 이사를 하셔야 된다. 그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을 우습게 알면 안 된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이 고정비를 구조조정하지 않으면 정말 커피 한 잔, 그리고 택시, 그리고 계절마다 아, 옷 사는 뭐 이런 거 이상을 매년 안 하는 효과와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고정비 하나만 가지고도. 자, 그래서 굵직한 고정비를 이번 기회에 이천이십오 년도 봄에 바꾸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떠벌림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이게 뭐냐? 자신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공개적으로 알림으로써 주변 사람들에게 격려와 지원, 응원을 받는 효과죠. 주변에 선언을 해야 된다. 술 끊고 담배 끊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 주변에 술 끊는다, 담배 끊는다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바로 떠벌림 효과가 되는데, 나 회사 먼 곳으로 이사가 라고 이야기하면은 왜? 그럼 아, 나 올해 이 위기 상황을 맞이해서 조금 더 뭔가 미래를 위해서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이사 간다. 자, 주변에서 너 좀 요즘 변한 것 같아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야 진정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면 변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 주거비용 십오 퍼센트, 자, 식생활 비용 삼십 퍼센트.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하고 계시고. 자, 다섯 번째, 월소득의 십 퍼센트 이내의 문화레저비. 이것도 손봐야 됩니다. 자, 그동안의 건강이라는 이유만으로 이 굵직한 고정비 중에 단골 메뉴였던 피티, 요가, 필라테스 뿐만 아니라 뭐 공연을 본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취미생활을 하면서 월소득의 십 퍼센트 문화 레저비를 있었는데 문화 레저비 오 퍼센트 이내로 하는 게 어떨까? 올해 경제 위기니까. 자, 그런데 이거는 이사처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사처럼, 어, 집을 보러 다녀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당장 실천이 가능하다. 자, 오 퍼센트면 어느 정도냐? 월소득 삼백만 원인 혼쭐이 분들이다. 사백만 원인 혼쭐이 분들이다. 그러면 십오만 원, 이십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이십만 원으로 문화레저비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동네에 제가 지역 도서관을 방문해라. 저도 이제 가기 시작을 했는데, 예, 굉장히 뭐 책 읽는 거 말고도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예, 문화레저비 오 퍼센트 이내로 당장 실천이 예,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운동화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지역 도서관 얘기를 했는데, 제가 저희 동네에서 가는 그 도서관, 이게 아주 최근에 생겨가지고 굉장히 건물이 새 건물에다가 굉장히 좋은데, 마침 제가 운동을 하는 그 길목에 있습니다. 아, 제가 산책을 하는 그 길목에 있어요. 그래서 운동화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꼭 우리가 피티, 요가, 필라테스를 뭐 돈을 내고 당연히 운동하는 법도 배워야 되겠지만, 그렇게 계속 그 지속적으로 돈을 내면서 할 이유가 있느냐. 그러니까 뭐 배워야 될 때는 배워야 되겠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러닝이나 자전거. 어, 저도 제가 개인적으로 그동안에 이제 그 산책만 했는데, 올해 봄부터는 이제 자전거를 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안 사도 되는 게 있어요. 자전거가. 아, 자전거가 있어서 간간히 제가 어떤지 우리 혼쭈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여행 경비 지출입니다. 제가 이거 뭐 늘 말씀드리지만 여행 경비 올해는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삼 퍼센트로 좀 축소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말이죠. 우리 혼쭈리 여러분뿐만 아니라 돈쭐남도 작년에 십사 년 만에 가족 해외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예, 십사 년 만에 가족 해외여행을 다녀왔다. 그러니까 제가 어디 방송에서 어떤 분을 만났는데 십사 년 만에 여행 가셨다면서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 이게 십사 년 만에 여행 갔다는 뜻은 아니고 해외 가족 여행을 십사 년 만에 갔다는 거죠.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작년에 이제 좀 어떻게 세게 좀 다녀왔으니까 올해는 안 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혼쭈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뉴스를 보신 적이 있었죠. 북적이는 인천공항 설 명절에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세 시간 전에 갔는데도 아주 간신히 탔다. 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잠정 집계해본 그 숫자가 올해 설날 연휴가 대체 휴일이 있어가지고 임시 공휴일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백삼십오만 명이 출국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백삼십오만 명이면 말이죠. 거의 그 대전광역시 인구 아닙니까? 예, 대전광역시 인구 정도가 설 명절에 해외로 떠났다. 그러니까 정부는 임시 공휴일을 지정을 해서 내수를 진작하려고 했는데 내수는 진작되지 않고 특히 일본. 아, 일본 정말 많이 가더라고요. 예, 정말 일본 돈을 좀 많이 벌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불필요한 임시공휴일 지정은 좀 앞으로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올해 이렇게 세게 다녀왔으니까 올해는 여행을 좀 국내 여행 위주로 돈을 좀 절약을 해서 어, 휴가지에서 보내는 시간은 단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내가 벌어들이는 연소득의 딱 삼 퍼센트만 여행지에서 쓰자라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늘 말씀드리는 거면 굵직한 고정비를 절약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오백만 원 넘기 전까지는 차를 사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렸죠. 월소득 오백만 원 넘기 전에는 차를 사지 말자. 자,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소렌토 삼천구백육십오만 원에 한 달 그 생활비, 유지비 딱 따져보니까 백사십육만 원이다 그랬는데 여기서 조금 잘못 약간 오류가 있었던 거는 할부금의 삼십오 퍼센트는 나중에 회수가 되죠. 어, 감가가 되는 거 뺐으니까 이거는 이중으로 빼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십칠만 원 정도는 좀 빠진다. 그러니까 백사십육은 아니고 냉정하게 계산해 보면 백삼십만 원입니다. 백삼십만 원. 자, 백삼십만 원이다. 그럼 월소득 삼백만 원인 분이 백삼십만 원을 쓰게 되면 월급이 백칠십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절대로 월소득 오백만 원, 사백오십만 원, 오백만 원 이상 되기 전까지는 차를 안 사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죠. 대안으로 보여드리는 게 이 car shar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말 차가 필요하다. 그럼 car sharing을 하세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렌트카가 있죠. 렌트카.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택시 있죠. 택시. 제가 택시 타지 말라고 했는데 왜 택시냐? 평상시에 타는 택시가 아니라 여행을 간다든지 가까운 곳을 어디 방문한다든지 꼭 필요할 때는 택시를 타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대중교통으로 대체가 되지 못하는 곳을 갈 때는 택시를 타거나 car sharing을 하거나 렌트카를 하거나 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car sharing을 하고 그 다음에 렌트카를 빌려 쓰고 택시를 타더라도 차량 유지비보다 싸다. 제가 작년에 양양 갔다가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 car sharing 불렀던 이야기 제가 한번 우리 혼쭐 여러분들에게 해드린 적이 있었죠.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몰라가지고 제가 이찬원 씨한테 전화를 했다. 이찬원 씨가 차가 없거든요. 이찬원 씨가 주로 이런 car sharing을 해서 타고 다니시는데 어떻게 작동하는지 몰라서 내가 급한 마음에 그걸 많이 쓴다는 얘기가 기억나서 전화를 했더니 이찬원 씨가 저한테 아, 알려드리겠다고 하면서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탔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car sharing, 렌트카, 택시를 많이 타도 차량 유지비를 이기지를 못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니까 고정비의 이 굵직한 것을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오 년도 이 위기를 정말 잘 극복해낼 수 있다. 자, 근데 이미 샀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이미 이사 갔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그래서 구조조정이 필요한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예. 뭐 헤이 땡땡, 예. 땡카 뭐 이런 거. 이런 데다가 내 차 팔기가 굉장히 손쉬운 세상이다. 할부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혼쭐이 여러분들 중에 멘토님 드디어 말씀하신 대로 벤츠를 팔았습니다라고 카톡을 하고 여기에 중고차 매매 계약서까지 사진 찍어서 보냈던 우리 혼쭐이 여러분이 있었죠.
제가 한번 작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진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는 이런 고정비를 구조조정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혼쭐이 여러분들이 저에게 혼쭐 내신 내용, 어, 그러니까 돈쭐남이면 고정비를 센 거를 구조조정하라 그래야지 왜 자잘한 거를 하고 굵직한 거는 좀 하기가 어려우니까라는 얘기를 했냐라고 야단을 맞아서 오늘은 굵직한 고정비를 절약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혼쭐 여러분들, 이 위기 상황을 정말 자잘한 절약은 굵직한 고정비를 절약한 사람들은 그냥 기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고정비를 절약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